에스겔 46장 주여와께서 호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독적을 향한 문은 일하는 여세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고 군주는 바깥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벽 곁에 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들것이요 군주는 문 통로에서 예비한 후에 밖으로 나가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 것이며 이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의 입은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안식일에 군주가 여호와께 드릴 번제는 흠없는 어린 양 여섯 마리와 흠없는 순양 한 마리라 그 소재는 순양 하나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는 기름 한흰식이니라 초하루에는 흠없는 숯송아지한 마리와 어린 양 여섯 마리와 순양 한 마리를 들이때 모두 흠없는 것으로 할 것이며 또 소재를 준비하되 숯송아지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순양에도 밀가루 한 에바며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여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흰식이며 분주가 올 때는 에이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오고 나갈 때도 그리 할 지니라. 그러나 모든 청한 절개 이 땅의 백성이 나 여우 앞에 나올 때는 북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하는 자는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북문으로 나갈지라. 들어온 문으로 돌아 나가지 말고 그 몸이 앞으로 향한대로 나갈지며 군주가 무리 가운데 있어서 그들이 들어올 때에 들어오고 그들이 나갈 때에 나갈지니라. 명절과 성애 때에 그 소재는 수송아지 한 마리에 밀가루 한 에바요, 순양 한 마리에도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신식이며 만일 근주가 자원하여 번제를 준비하거나 혹은 자원하여 감사제를 준비하여 나여호와께 드릴 때는 그를 위하여 동쪽을 향한 문을 열고 그가 번제와 감사제를 안식일에 드림같이 드리고 밖으로 나갈지며 나간 후에 문을 닫을지니라. 아침마다 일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한 마리를 번제를 갖추어 나 여호와께 드리고, 또 아침마다 그것과 함께 드릴 소재를 갖추되 곧 밀가루 6분의 1 에바와 기름 3분의 1 흰을 섞을 것이니, 이는 영원한 귀례로 삼아 항상 나 여호와께 드릴 소재라. 이같이 아침마다 그 어린 양과 밀가루와 기름을 준비하여 항상 드리는 번제물로 삼을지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군주가 만일 한 아들에게 선물을 준 적, 그의 기업이 되어 그 자손에게 속하나니, 이는 그 기업을 이어받음이 니요와 군주가 만일 그 기업을 한 종에게 선물로 준 적, 그 종에게 속하여 희년까지 이루고 그 후에는 군주에게 돌아갈 것이니, 군주의 기업은 그 아들이 이어받을 것입니다. 군주는 백성이 기업을 빼앗아 그 산업에서 쫓아내지 못할 지니, 군주가 자기 아들에게 기업으로 줄 것은 자기 산업으로만 할 것입니다. 백성이 각각 그 산업을 떠나 흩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교 통행구를 통하여 북쪽을 향한 제사장의 거룩한 방에 들어가시니 그방뒤 서쪽에 한 초소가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제사장이 숙권제와 석제제 희생 제물을 삶으며 소제 제물을 구울 초소니 그들이 이 성물을 가지고 바깥들에 나가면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인니라 하시고 나를 데리고 바깥들로 나가서 나를 뜰내 네 구석을 지나가게 하시는데 본적. 그뜰매 구석에 또 뜰이 있는데, 뜰에 내 구석 안에는 집이 있으니 길이는 마흔척이오, 너비는 서른척이라, 구석에 내 뜰이 같은 크기며, 그 작은 내뜰 사방으로 돌아가며 부엌이 있고, 그 사방 부엌에 삼는 기구가 설비되었는데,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삼는 부엌이니, 성전에서 수중투는 자가 백성의 재물을 여기서 삶을 것이니라 하시더라. 에스겔 47장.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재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번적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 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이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감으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게 했고, 이 강에 이르는 각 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금을 치는 곳이 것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바다의 고기같이 심이 많으리니와 그침펄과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땅이 될 것이며 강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옵니다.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로가 되리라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는 이 경계선대로 이스라엘 열두지파에게 이 땅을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되 요셉에게는 두 몫이니라. 내가 예측에 내 손을 들어맹세하여 이 땅을 너희 조상들에게 주겠다고 하였나니, 너희는 공평하게 나누어 기업을 삼으라. 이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되리라. 이땅 경계선은 이러하니라. 북쪽은 대해에서 헤들론 길을 거쳐 스닷 어기까지니 곧 하맛과 부로다며, 담에색 경계선과 하맛 경계선 사이에 있는 시브라임과 하우란 경계선 곁에 있는 하셀 하디곤이라그 경계선이 바닷가에서부터 담에색 경계선에 있는 하살 에논까지요 그 경계선이 또 북쪽 끝에 있는 하맛 경계선에 이르렀나니 이는 그 북쪽이요. 동쪽은 하우란과 담메석과및 길루앗과 이스라엘 땅 사이에 있는 요란강이니 북쪽 경계선에서부터 동쪽 바다까지 측량하라 이는 그 동쪽이요. 남쪽은 다말에서부터 무리봇 가데스물에 이르고 애굽시내를 따라 태해 이르나니 이는 그 남쪽이요. 서쪽은 퇴해라 남쪽 경계선에서부터 맞은쪽 하맛 어귀까지 이르나니 이는 그 서쪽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이스라엘 모든 집파대로 이 땅을 나누어 차지하라. 너희는 이 땅을 나누되 제비 뽑아 너희와 너희 가운데 에 머물러 사는 타국인 곧 너희 가운데서 자녀를 낳은 자의 기업이 되게 할지니 너희는 그 타국인을 본토에서 난 이스라엘 족속과 지역이고 그들도 이스라엘 집파 중에서 너희와 함께 기업을 어떻게 하되 타국인이 머물러 사는 그 집파에서 그 기업을 줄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스겔 48장 모든 지파의 이름은 이와 같으니라 북쪽 끝에서부터 헤들론 길을 거쳐 하맛 어귀를 지나서 담에서 경계선에 있는 하살레논까지 곧 북쪽으로 하맛 경계선에 미치는 땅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단의 몫이요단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아셀의 몫이요 아셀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납달리의 몫이요 납달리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문학세의 몫이요 문하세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에브라임의 몫이요. 에브라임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루벤의 몫이요. 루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유다의 몫이요. 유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너희가 예물로 드릴 땅이라. 너비는 2만 5천 척이요, 길이는 다른 목사의 동쪽에서 서쪽까지와 같고, 정서는 그 중앙에 있을지니, 곧 너희가 여와께 둘리 예물로 삼을 땅의 길이는 2만 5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이드리는 거룩한 땅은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북쪽으로 길이가 2만 5천 척이요, 서쪽으로 너비는 만 척이요, 동쪽으로 너비가 만 척이요, 남쪽으로 길이가 2만 5천 척이라. 그 중앙에 여호와의 성소가 있게 하고 이 땅을 사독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구별한 제사장에게 돌릴지어다 그들은 직분을 지키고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될 때에 레위 사람이 그릇된 것처럼 그릇되지 아니하였느니라 땅의 예물 중에서 그들이 예물을 받을지니. 레위인의 접경지에 관한 가장 거룩한 예물이니라 제사장의 경계선을 따라 레위 사람의 목을 주되 이는 2만 5천척여 너비는 만척으로 할지니 이 구역의 길이가 2만 5천척이 너비가 각기 만척이라 그들이 그 땅을 팔지도 못하며 바꾸지도 못하며 그 땅에 처음 익은 열매를 남에게 주지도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 거룩히 구별한 것임이라. 이이만 5천 척 다음으로 너비 5천 척은 속된 땅으로 구분하여 성읍을 세우며 거주하는 것과 전원을 삼되성읍이그 중앙에 있게 할 지니 그 크기는 북쪽도 4,500 척이요, 남쪽도 4,500 척이요, 동쪽도 4,500 척이요, 서쪽도 4,500 척이며 그성읍의 들은 북쪽으로 250 척이요, 남쪽으로 250 척이요, 동쪽으로 250 척이요, 서쪽으로 250 척이며 예물을 삼아 거룩히 구별할 땅과 연접하여 남아있는 땅의 길이는 동쪽으로 만척이요 서쪽으로 만척이라 곧 예물을 삼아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연접하였으며 그 땅의 소산을 성업에서 일하는 자의 양식을 삼을지라 이스라엘 모든 집합 가운데 그성읍에서 일하는 자는 그 땅을 경작할지니라 그런즉 예물로 드리는 땅의 합계는 길이도 2만 5천척이요 너비도 2만 5천척이라 너희가 거리 구별하여 드린 땅은 성읍의 기지와 합하여 네모 반듯할 것이니라 거룩 하게 구별할 땅과 성읍의 기지 좌우 편에 남은 땅은 군주에게 돌릴지 니곧 거룩 거룩하게 구별할 땅의 동쪽을 향한 그 경계선 앞 2만 5천 척과 서쪽을 향한 그 경계선 앞 2만 5천 척이라 다른 목들과 연접한 땅이니 이것을 군주에게 돌릴 것이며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성전의 성소가 그 중앙에 있으리라. 그런 즉 군주에게 돌려 그에게 속한 땅은 레위 사람의 기업 좌우편과 성읍의 기지 좌우편이며 유다 지경과 베냐민 지경 사이에 있을지니라. 그 나머지 모든 지파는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베냐민의 몫이요. 베냐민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시몬의 몫이요. 시몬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잇사갈의 몫이요. 잇사갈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스볼론의 몫이요. 스볼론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가세의 몫이요. 갓 경계선 다음으로 남쪽 경계선은 다말에서부터 우리 바카데스 샘에 이르고. 애굽 시내를 따라되 일어나니 이것은 너희가 제비 뽑아 이스라엘 지파에게 나누어 주어 기업이 되게 할 땅이요 또 이것들은 그들의 몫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성읍의 출입 구는 이러하니라 북쪽에 너비가 4500척이라 그 성읍의 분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딸 것인데 북쪽으로 문이 셋이라 하나는 르벤 문이요 하나는 유다 문이요 하나는 레위 문이며 동쪽 너비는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요셉문이요. 하나는 베냐민 문이요. 하나는 단문이며 남쪽 너비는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시무온 문이요. 하나는 이사갈 문이요. 하나는 스벌론 문이며 서쪽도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간문이요. 하나는 아셀문이요. 하나는 납달리문이며 그 사방의 합계는 18,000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